삼십오 번 한 줄로 요약하면 무슨 얘기다?
검색 알고리즘에 잘못 빠지면 주변에 필터 버블을 설치하게 된다. 이는 스스로 만든 세계가 전 세계라고 믿는 진정한 왜곡을 낳을 수 있다.
음. 필터 버블을 설치하게 되면 어떻게 돼?
자신이 아는 것만.
그렇지. 내가 원하는 거 이외의 것들은 전부 다
것을.
필터링 되어버린 걸러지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그런 세상만 있다라고 생각하게 된다 이거지. 자, 내용 요약 일 번,
온라인 검색 알고리즘은 확증편향에 빠지게 되는 인간 경향성을 조장한다고 한다.
이 번,
우리가 주변에 필터 버블을 설치하고 동의하는 자료에만 노출되면 믿고 싶은 것만 믿게 된다.
삼 번.
잘못되면 극단적이 되어 자기가 만든 세계만이 전 세계라고 믿는 진정한 왜곡 상태에 빠지게 된다.
음. 자, 어휘 들어가 봅시다. Online search는
인터넷 검색.
tendency, grab hold of,
잡다.
몸을 유지하다 붙잡다 이거죠. Confirm은
치다.
확인하다. Ignore는
아, 안
이건 더 그것도 몰라 하고서 무시하는 거죠. <laughs> 매치는
비싸.
어울리다. Constantly는
계속적으로.
끊임없이. Material 음, 물질 재료.
그리고
Agree with는 어디 어디에 동의하다. Acknowledge 인정하다. Existence는 존재. Diversity는 음, naive는
유
순진한. Radicalize 그러면
의학.
Medical이냐 지금 medical 이게 radicalize 그러면 음, 급진적이 되는 거죠.
아니.
Extreme view 그러면
시간.
극단적인 견해. Disastrous 그러면
재앙.
파국적인 재앙의. Intellectual isolation은 지적인 고립. Distortion은
근데.
왜곡이죠. 왜곡. Distribute가 분배고.
자, 간접의문문 의주동이 나왔습니다. 주목하였다. 얼마나 온라인 검색 알고리즘이 A로 하여금 B 하도록 조장하는지를 주목하였다.
예.
이런 얘기죠. 일, 이, 삼, 사 번 다 관계대명사 주격 나왔고요. 어, 삼 번에는 목적어 나오지 않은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생략된 문장이다.
예.
그렇게 이해하고 본문 들어가 볼게요. 자, 인터넷 activist 엘리 프레이저가 that 이하를 주목했습니다. 인터넷 활동가인 엘리 프레이저가 주목한 건 뭐냐면 어느 정도나 온라인 검색 알고리즘이 우리 인간으로 하여금, 인간의 경향성으로 하여금 모든 것을 움켜쥐도록 조장했는지를 주목한 거죠. 자, 어떤 것들을 우리가 움켜쥐도록 해? 우리가 이미 움켜쥐고 있는 믿음을 확고하게 해주는 그 모든 것들을 움켜쥐게 해주고 한편 조용히 that 이하의 정보를 무시하게 한다는 것을 주목했다는 것이. 자, 뭐를 무시해요? Doesn't match those beliefs. 우리가 이미 간직하고 있는 믿음과 매칭이 안 되는, 일치하지 않는, 조화를 이루지 않는 그런 정보를 그냥 무시하게 하는 온라인 검색 엔, 그 알고리즘이 얼마나 그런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건지를 주목했다 이거지.
예.
We set up a so-called filter bubble around ourselves. 우리는 우리 주변에 소위 말하는 필터 버블이라고 하는 걸 설치합니다.
예.
그리고 거기서 관계부사의 계속적인 용법이지 and there로 바꿀 수 있죠. 그리고 필터 버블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노출되어져. 어디에? To that material. 그 자료에만. 어떤 자료에만? 우리가 다 동의하는 자료에만 노출되어집니다. We are never challenged. 그러면 우리가 동의하는 자료에만 노출되어지니까 도전을 받아, 안 받아? 도전 받지 않아요. 그리고 절대로 우리 자신에게 기회도 주지 않아. 어떤 기회? 인정할 기회.
예.
뭐를 인정할 기회? 존재.
예.
무엇의 존재? 다양성과 차이의 존재를 인정할 기회조차도 주지 않으면서. 분사구문이지. 삼 번에 creating a difference that others don't have. 다른 사람들이 가지고 있지 않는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은 당신 분야에서 성공하는 것이다. 이거 지금 인터넷상의 알고리즘 얘기하는데 갑자기 다른 사람이 갖고 있지 않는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
내용 안 들어가지겠지. 넘어가서. In the best case, 최고의 어떤 경우에 있어서는 우리가 naive, 아주 순진해진다는 거야. 그리고 sheltered, 보호를 받기도 한다는 거예요. 이거는 가장 좋은 경우고, 그렇죠? 최악의 경우에서는 우리가 급 과격해진다는 거지. 극단적인 견해를 가지고. 그래서 상상할 수 없게 되는 거죠. 우리의 특별한 그 버블, 우리의 필터, 바깥 세상은 상상조차도 할 수 없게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치? The results are, 그 결과는 disastrous, 아주 파국적이야. 참담한 거죠. 지적인 고립, 그리고 진정한 왜곡. 어떤 왜곡이에요? That 이하를 믿는 것과 더불어 오는 진정한 왜곡. 어떤 걸 믿음으로써? 그 작은 세상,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해서 만들고 있는 그 작은 세상이 is the world, 전 세계다라고 믿는 것에서 다가오는 진정한 왜곡, 지적인 그 고립이라고 하는 참담한 결과가 생긴다. 됐습니까? 네, 적절한 또 버블은 있어야 되는 거죠.
네,